가이오는 그의 신앙이 대단히 모범적인 사람이었어요. 가이오가 사도 요한에게 인정받은 영역이 무엇인가? 그가 진리 안에서 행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가이오의 바른 믿음은 어떻게 진리 안에서 드러났는가? 이웃사랑으로 드러났는데 목회자와 선교사를 격려하고 후원한 것으로 드러났던 것이에요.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로 표현을 하자면 사업의 현장에, 직장에, 또 가정에서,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에서, 또 마을 공동체 사람들을 만날 때에 거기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최선을 다해 행하는 것, 그게 바로 건강한 믿음이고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교에 동역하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재정적으로 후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는 사람을 사용하세요. 그런데 재정을 통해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세 번째, 선교지를 방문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힘을 내는 게 뭐 엄청난 큰 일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어떨 때 힘내세요, 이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놀랍게도 그에게 영적 동력이 될 때가 있습니다. 많지 않은 금액이지만 제가 선교사님을 위해, 목사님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놀랍지요? 그 일이 목회자와 선교사를 다시 일어나게 만들어요. 선교지를 방문하고 격려하는 것, 저는 우리 교회 교인들이 걸을 힘만 있으면 다 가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소리를 하지 마십시오. 왜 이반족 집중 선교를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해야 합니까? 그런 어리석은 질문이 어디 있어요? 왜라니요? 너희가 성령이 충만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셔서 열심히 선교를 하고 있는데 왜라니? 허리띠 졸라매고 선교해야 합니다. 허리띠 졸라매고 전도해야 합니다. 만약에 이 나라 대한민국에 풀 조선 거기 갑니까? 선교 헌금 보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복음이 왔을까요? 아니에요. 수많은 선교사가 이 땅에서 순교의 피를 흘리면서 이 땅을 밟았기 때문에 오늘 여기 성덕교회가 있는 것이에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의 동참은 선교사를 위해 기도하고 재정으로 후원하고 선교 현장을 방문하여 격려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가이오처럼 건강한 믿음과 진리 안에서 행함이 넘쳐나 여러분의 소문이 천 사람에게 알려지고 여러분의 소문이 나라를 건너가서 우리 교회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이런 소문의 진원지가 되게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